잠깐만. 누구 생일이네.
오늘 그거 아데뉴님 생일일 거예요 아마.
아까 그거 가서 아데뉴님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얘기했어. 근데 뭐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처음에 한 말이 찐이에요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던데.
찐이.
<laughs> 찐이?
인기 보고 그런 게 아닐까요?
그래서 그래서 약간 서운했어. 아, <laughs> 그래서
남자는 실전이다. 그러면 자유 연습에서 실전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우, 조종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 이렇게 짭 아니야? 그렇게 거대한 대기업 스트리머분이 왜 날 찾아오지? 짭 아니야? <laughs> 원래 그 인증마크 있는데? 아, 진짜 조종님 맞아요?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진짜겠지? 막 나중에 막 조종님한테 막 디코 오는 거 아니야? 막 저 새끼 짭이에요 씹으세요 하면서? 아, 맞아요. 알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죄송, 죄송. <laughs> 아, 진짜였구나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
쓱 하면서.
찌님?
아데뉴님 이거 논란에 인성 논란.
아데뉴 인성 논란.
아데뉴 인성 논란 올라갈 것 같다.
아데뉴 인성 논란. 생일이라고 해서 축하한다고 온 조종에게 찌님이라고 답을 해서 조종이 매우 마음이 상했다고 한다. <laughs> 조종은 따로 다시는 아드님에게 얘기를 안 해라고 자신의 삐진 감정을 표출했다고 한다.
진짜 좋을 것 같아요.
PC랑 CC끼리 붙네.
시시끼리는 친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렇게 말하는데 시시끼리는 친해.
잠깐만요. 이거 항적도가
이카로스 있으신 분들은 이카로스 좀 갖고 와주실래요? 이카로스가 지금 필수적으로 필요해요. 그 이미 레디돼 있는 거는 좀 회피해 주시고 이카로스 먼저 가져와 주시고. 6tier 정도니까 부담 안 되잖아.
6tier도 부담이 안 된다니.
<laughs>
오.
지금 연구도 안 돼 있는데.
아니 무슨 논란이 이렇게 많어?
맨날 뭐 논란이야.
나무위키 지켜야 이제.
입만 열면 논란이야.
나무위키 이미 숫자에 약하다라고 적혀있던데.
리엔더급이야, 리엔더.
입만 벌리면 논란이 자동으로 나와.
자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확장 뭐 어쨌든 뭐냐 그거 하고 있어서 그래. <laughs>
논란 생성기.
아니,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좋은 말 했어. 문제를 삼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아, 여러분들. 예? 문제를 삼지 말란 말이야. 뭔가 문제 같아, 문제 같아. 그래도 문제를 삼지 말란 말이야.
그러면은 문제를 삼지 않아야지 문제를 안 삼는 거죠.
아,
그냥 무드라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. <laughs>
원래 배가 나사 수십 개 빠져야 재밌어요.
똥배 5만 원에 태워? 야, 그거 연말에 상자 지르면 주잖아, 공짜로.
어차피
아예 저 인디아나폴리스 처음 나왔을 때도 제값 주고 샀는데요, 뭐.
나 인폴 이벤트 때 그냥 받았는데. 그때 인폴 뿌렸었잖아.
입 다물어요.
요나님 왜 그래?
저 혹시 여기 인폴 제값 주고 사신 분?
조용히 해요.
흑우 없지?
인폴 그거 이벤트로 얻을 텐데.
인폴 구입한 흑우 없지?
인폴 구입한 흑우 있냐?
아, 잠깐만.
뭐 말을 못하겠어. <laughs> 아, 맞아. 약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. 가끔씩 가다가 네이비썰 촬영을 내가 못할 때가 있고 레리님이 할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때 레리님이 라이브를 키고 그게 <laughs> NG썰로 올라갈 거예요.
아, 진짜?
어?
실화야?
여러분들이 도망칠 곳은 없으니 안심하세요.
逃れることはできん。ザ・ワールド。
아이, 얘가
아, 레리님이 라이브 한대. <laughs> 이제 여러분들이 도망칠 곳은 없어. 에, 쭉 가. 이거 이쁘다. 쭉 가.
그 배 같은데?
얘들아, 일렬 횡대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<laughs> 90도로 돌려야지.
이 상태에서 어렵으면 어찌 되려나?
아니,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일렬 횡대 이렇게 서는데 이렇게 쓰지 말고요. 이렇게 서야 된다고요.
아, 반대로.
돌려.
후진, 후진, 백 스로틀.
일단은 하고로는 정교하게 포탑 먼저 수술하자. 이번 포탑 먼저 수술해놓고 시작하면 편해.
저 1번 포탑이 고장났는데요?
아, 1번 포탑, 아, 이거 막 쏴가지고 막 다른 거 박살내면 안 돼, 얘들아.
아, 그래요?
막 쏘면 안 돼. 2번 포탑만 저격해야 돼.
아니, 성형 수술을 해달라고 했는데 왜 정형외과 수술을 해줘요?
정형외과.
괜찮습니다. 정형외과 아니에요. 외과 수술입니다. 이거.
아, 이거 낭팔이네.
아니, 외과 수술.
아, 어이없네.
수술이니까 1번 포탑이 나갔잖아.
아니, 정형외과 수술만 아니면 되지 뭘.
의사가 문제네.
A few moments later.
유행하는 간호사한테 맡기고 딴 데 간 거 아니죠?
아, 여기서 또 그 이슈가 나온다고?
아, 이거 왜 안 깨져?
이게 안 깨지는 게
더 때리셔야 깨질걸요?
아, 그냥 심형까지 조져봐. 심형까지 이번 포탑 저격해봐.
저희 하루 잘 되는 거죠?
잘했어. 오케이.
카미카제도 죽이면 안 돼요. 카미카제는 이탈해야 돼요.
카미카제 이탈해야 돼.
자, 유턴합니다.
아니, 제발 엔진 좀 그만 부셔.
카미카제 어디로 가요?
아, 엔진.
아니, 카미카제. 아니, 카미카제가 지금 반대로 기동했어.
반대로인가?
반대야.
네, 카미카제 반대.
하구로랑 같이 움직여야 돼 원래. 아, 괜찮아. 괜찮아. 그냥 가. 쭉 가.
형님 편집 잘 하실 거예요.
죽여버리고 싶다. <laughs> 이거 마지막에 어뢰 쏴야 돼. 여기서 어뢰 한 발 맞춰야 돼. 이거 그냥 이카루스가 어뢰 맞춰. 심형이 어뢰 맞춰. 한 발만 맞춰봐. 지금 어뢰 갔어. 어뢰 갔어. 이거 한 발 먹고 살 수 있냐 근데? 아니다. 미네카제 그냥 어뢰 쏴. 미네카제 그냥 하구로한테 어뢰 쏴봐. 하구로한테 어뢰 쏴요 그냥. 오케이. 그리고 난 다음에 미네카제 연막을 쳐줘요. 아니 씨발 못 맞추면.
아이씨.
야!
이걸 못 맞추면 어떡해요?
안돼, 사보섬이 있어.
어떡해.
사보섬이다, 사보섬.
손님 그냥 계속 전진 좀. 오래 쐈는데.
아니다, 다시 해. 이거 다시 항구로 돌아가. 다시. <laughs> 다시 해야 돼. 항구로 돌아가. 자, 수고하셨고 이제 항구로 돌아가 주시고 오늘 끝났어요. 이제 리플레이만 보내주시면 끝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박수 두 번씩 쳐 다들. 박수 두 번씩 쳐. 자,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 조바.
그러니까.
조바.
방종할게요.